2025년 7월 23일 출애굽기 23장 27절에서 30절 말씀. 내가 나의 위엄을 너희보다 앞에 보내어 너희가 만날 모든 백성을 혼란에 빠뜨리고 너희 모든 원수가 돌아서서 달아나게 하겠다. 내가 말벌을 너희보다 앞질러 보내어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겠다. 그러나 나는 땅이 황폐하여지고 들짐승이 많아질까 염려됨으로 한 해 안에 그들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지는 않겠다. 나는 너희가 번성하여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차지할 때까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겠다. 아멘. 이 땅에서 나를 가장 정확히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이다. 그분은 나에 대해 모르시는 것이 없다. 하나님은 오늘이라도 나의 모든 기도를 다 응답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럼에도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이다. 나를 위한 철저한 배려다. 내가 강해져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길 때까지 주님께서 내 속도에 맞춰 일하시겠다는 것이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하여 왜 주님께서 빨리빨리 응답해 주시지 않는지 조급증을 참 많이도 냈습니다. 주님, 이제는 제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기다려주시는 주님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빨리빨리 응답해 주시지 않음도 주님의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이미 응답하시고 계시는 분이시지요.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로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며 한 발 한 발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응답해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